루시드 에어 그랜드 투어링이 전기차 1회 충전 최대 주행 기네스 세계 기록을 공식으로 인증받으며 또 한 번 주목받고 있습니다. 루시드 에어는 단 한 번의 충전으로 무려 749마일을 주행한 것으로 이는 기존 기록보다 약 100마일 이상을 초과한 수치입니다. 루시드 에어 그랜드 투어링은 유럽 기준 596마일, 미 환경청 기준 512마일의 주행거리를 공식 인증받았으며 1kWh당 약 4.6마일의 효율과 824마력의 강력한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. 또한 초고속 충전이 가능하여 16분 만에 최대 249마일까지 충전할 수 있는 기술력도 돋보입니다. 기록이 수립된 주행 경로는 스위스 생모리츠에서 출발해 독일 뮌헨까지 이어졌으며 총 749마일을 중간 충전 없이 완주하였습니다. 이 구간은 알프스 산악도로, 고속도로, 일반 도로 등 다양한 도로 환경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이번 도전은 런던을 기반으로 활동하는 기업가 우밋 사반지와의 협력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사반지는 지난 2024년에도 루시드 차량으로 9개국을 단일 충전으로 주행한 바 있으며 이번이 두 번째 기네스 세계 기록 달성입니다. 이번 기록에는 지형적인 유리함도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. 출발지인 생모리츠는 해발 약 1800m의 고산지대로 도착지인 뮌헨까지 약 1300m 이상 하강하는 코스였습니다. 이 과정에서 회생제동 시스템의 이점을 극대화할 수 있었던 점은 분명한 사실입니다. 따라서 루시드 에어 그랜드 투어링이 한 번의 충전으로 749마일을 주행할 수 있는 것은 맞지만 모든 노선이나 평지에서는 이와 같은 결과를 얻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실제 주행거리에는 도로 조건과 주행 방식 등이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그만큼 루시드의 기술력은 인정해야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. 지금까지 미국 현지 자동차 전문지 모터미디어코리안의 유튜브 채널 MMK 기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